제대로만 섭취해주면 재사용 안 하고 들어올 만큼 먹으면 나가면 이렇게 순서를 계속 돌아가게 되면은 신장이 부담 없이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미네랄 부족하다는 거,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계속 전부 다 재사용을 하게 한다는 거죠. 그럼 재사용한다는 얘기는 독소들까지 재사용하게 되는 이런 부분들이 생겨요. 그 다음 나가야 될 것들이 제대로 걸러져 독소가 나가지 못하게 되는 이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신장이 건강해져야지만 독소가 배출되는데, 신장을 건강하게 하려고 그러면 충분한 물과 미네랄이 들어와서 제대로 배출되도록 하는 걸 도와주는 역할을 우리가 제대로 해줘야지만 신장이 건강해지고 독소 배출이 제대로 될 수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작가님, 소금 인간이라는 책에 보면 소금은 피를 돌게 하고 독소를 제거한다는 챕터가 나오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소금은 피를 돌게 하고 독소를 제거하는, 이거 뭐 명확한 얘기인데, 일단은 피가 자체가 소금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적정한 염도를 가진 피만이 우리 몸을 제대로 순환을 해서, 그리고 피의 역할이 뭡니까? 몸 구석구석 세포마다 영양물질을 공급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그보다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역할이 거기서 발생한 독소라든가 어떤 노폐물 이런 것들을 제대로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배출이라는 이 시스템이 제대로 안 돌아가게 되면 우리가 이제 몸이 망가지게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그러면은 피가 제대로 만들어지고, 제대로 만들어진다는 얘기는 깨끗한 피가 만들어져야 되고 양도 제대로 만들어져야 돼. 피가 몸에 부족하게 되면 빈혈이 온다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 빈혈이 오는 거는 철분이 부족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구리가 없다든가 뭐 철분이 없다 이러면 이제 피가 제대로 못 만들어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소금이 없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피가 제대로 만들어지고 영양물질을 제대로 전달을 해주고 몸 구석에서 발생한 노폐물들을 제대로 챙겨가지고 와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배출을 해야 되죠. 배출하는 기관이 대표적인 게 이제 신장인데, 신장을 통해서 배출할 때 보면 이 소금이라는 게 없으면은 배출을 할 방법이 없게 돼요. 그래서 소금이라는 부분이 있어야 우리 몸에서 독소라는 부분들이 배출이 될 수 있는 시스템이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거에서 출발을 해서 흡수가 돼서 피를 통해서 각 세포로 갔다가 거기서 발생한 노폐물들을 챙겨가지고 와서 배출한 이 시스템이 제대로 돌아갈 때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놓치고 있는 부분이 많다는 거죠. 그냥 단순히 먹는 거, 뭐 배출하는 게 생각했는데 그 각각의 과정에서 작용하고 있는 미네랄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등한시를 했다라는 거죠. 근데 그게 꼭 소금만, 나트륨만에 작용하는 건 아니에요. 아까 좀 피가 제대로 만들어진다는 부분에 아까 철분도 있어야 되고 구리라든가 이런 미네랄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 몸에서 각각의 작용을 할 때도 각각의 미네랄들이 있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신장을 통해서 배출이 될 때 이 배출하는 부분에서도 다른 미네랄도 칼륨도 있어야 되고 나트륨, 마그네슘 이런 것도 있어야 줘야지만 얘들이 제대로 독소를 끌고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미네랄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 몸에 사용하고 나갈 때, 독소를 끌고 나갈 때 혼자서는 못 나가도록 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우리 보면 이제 칼륨이 들어와서 칼륨이 쌓인다라고 하면은 빼는 방법은 나트륨을 먹는 것 방법밖에 없어요. 나트륨이 몸에 쌓인다고 하면 칼륨을 먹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것이 이제 서로 상호 보완적에서 나갈 때 독소를 같이 끌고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몸에 들어온 수많은 중금속이 됐든 여러 가지 독소들이 전부 다 각각의 미네랄하고 다 연관이 돼가지고 배출되는 시스템이 돌아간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이거를 놓치고 왔다는 거죠. 그냥 우리 몸에 쌓였던 독소는 자연스럽게 배출이 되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보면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몸에 피를 제대로 돌게 하고 우리 몸의 독소를 제대로 배출해 나가려고 하면은 뭘부터 해야 될 것이냐 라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된 미네랄 소금을 먹어야 되고 물을 제대로 먹어서 피가 제대로 만들어지고 제대로 순환해서 독소를 제대로 챙겨가지고 와서 신장을 통해서 제대로 걸러서 내보내도록 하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물론 독소라는 배출이 신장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대변을 통해서도 일어나고 피부를 통해서도 일어나기 때문에 이 각각의 모든 과정에는 다 소금이 관련돼 있어요. 피부를 통해서도 우리가 독소가 배출되는 부분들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그 피부를 통해서 배출될 때도 소금이나 이런 미네랄들이 없으면 피부를 통해서 배출이 되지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독소를 어떻게 배출해 줄 것이냐 이런 부분들이 다 미네랄과 관련됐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챙겨 먹어야지만 우리 몸에서 쌓인 독소들이 자연스럽게 배출이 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건강하게 살아간다는 부분은 우리 몸에서 제대로 된 피를 만들고 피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독소를 제대로 배출하도록 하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기본 바탕이 되는 게 소금이고 얘가 제대로 순환되는 게 우리가 바로 생명을 유지하는 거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부분이라는 거죠. 모든 것이 흡수되고 나가는 부분에 처음부터 끝까지는 다 소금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금은 나트륨만이 아니고 수많은 미네랄들이 각각의 역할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초점을 맞춰가지고 하나하나 미네랄 챙겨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네랄이 제대로 된 소금을 먹으면 80가지, 90가지 미네랄을 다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모든 부분의 미네랄들을 충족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하게 살아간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피를 제대로 돌게 하고 독소를 배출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결국은 그 피를 돌게 하고 독소를 제거하는 거는 신장이 하는 역할일 수도 있잖아요.
예.
거기에 그 신장을 그러면 건강하게 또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예, 신장이라는 부분은 매우 중요하죠. 우리 몸에서 흡수된 모든 것들은 신장을 통해서 배출이 돼요. 흡수되지 않은 것들은 이제 대변을 통해서 나가게 되는데, 신장이라는 건 흡수된 것들은 신장이라는 걸 통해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신장이라는 건 아주 묘한 기관이에요. 대변이라는 거는 그냥 이렇게 나갑니다. 그죠? 근데 물론 이제 영양물질 다 흡수를 하지만은 신장이라는 거는 거름 장치가 있어요. 걸러서 몸에 필요한 것들은 사용을 하고 필요하지 않는 것들은 내보내는 이런 부분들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거름망이 되게 중요한데, 이 거름망이 당뇨라든 이런 합병증 걸려가지고 독소나 이런 것들이 오면은 거기에 걸려서 그걸 망가뜨리고 미세혈관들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이제 신장이 안 좋아지고 신장 투석가 이런 부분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신장의 건강도 되게 중요해요. 이 신장이 제대로 역할을 해줘야지만 독소 배출이 촥촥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독소 배출이 제대로 되려 그러면은 두 가지 부분이 뒷받침이 돼 줘야 돼요. 하나는 물, 하나는 미네랄, 소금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운동을 무지무지 열심히 땀을 무지 많이 흘렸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화장실 가면 소변이 안 나와요. 소변이 나와도 아주 누렇게 돼가지고 이게 쫄은 농축된 것이 나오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신장이 되게 힘들어졌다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신장이 제대로 걸러내 나가게 하기 위해서는 물이 제대로 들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신장이 희석이 돼가지고 아주 시원하게 배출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미네랄들이 제대로 있어야지만 독소를 물고 얘들이 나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기본이 돼야지만 이 신장이 건강하게 돌아갈 수가 있게 되는데, 물이 부족하다든가 미네랄이 부족하다든가 하면은 신장이 무지무지 힘을 써야 되고, 또 하나는 얘들을 재사용하려고 애를 써야 된다는 거죠. 몸에 물이 부족하다. 그러면 물을 다 재사용해요. 그 다음에 미네랄이 부족하다. 다시 다 재사용해야 돼요. 재사용해도 뭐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하수도 물을 재사용한다고 해서 좋은 물이 되지는 않아요. 어쩔 수 없을 때는 사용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예를 들면 우주선 타고 달나라 가는 사람들 보면은 소변도 다 재사용해서 먹어요. 그건 물이 없으니까 그러는 거죠. 물이 무거우니까. 그렇지만 재사용하는 것이 결코 좋은 건 아니에요. 제대로만 섭취해주면 재사용 안 하고 들어올 만큼 먹으면 나가면 이렇게 순서로 계속 돌아가게 되면은 신장이 부담 없이 일을 할 수 있을 텐데, 미네랄이 부족하다는 거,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계속 전부 다 재사용을 하게 한다는 거죠. 그럼 재사용한다는 얘기는 독소들까지 재사용하게 되는 이런 부분들이 생겨요. 그 다음 나가야 될 것들이 제대로 걸러져 독소가 나가지 못하게 되는 이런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신장이 건강해져야지만 독소가 배출되는데, 신장을 건강하게 하려고 그러면 충분한 물과 미네랄이 들어와서 제대로 배출되도록 하는 것을 도와주는 역할을 우리가 제대로 해줘야지만 신장이 건강해지고 독소 배출이 제대로 될 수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